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북한 평양에서 김정은 사망설이 최고 권력층 사이에서 은밀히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경희 탈북설과 리병철 탈북설이 동시에 터지면서 북한 권력 붕괴의 징조가 뚜렷해졌고 평양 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보위부 추적망이 전국에 깔렸지만 이미 최고 권력층 증언을 가진 핵심 인물들은 비밀 탈출 작전을 시작한 뒤였습니다. 중국 국경을 넘는 순간까지 권력 암투의 칼날이 그들의 목을 겨냥했고 내부 고발을 막으려는 체제의 마지막 발악이 이어졌습니다. 체제 붕괴 징조를 목격한 두 사람의 일흔두 시간, 그 숨막히는 기록이 지금 시작됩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 부부장 장명수는 그날 새벽 두 시 당 중앙비밀회의실에서 급비 문건을 받아들었습니다. 수령동지 급성 뇌출혈, 의식불명, 일흔두 시간, 비상대응 프로토콜 즉각 실행. 삼십 년간 권력 핵심부에서 살아남은 그였지만 손끝이 떨렸습니다. 김정은 사후 권력 암투에서 자신은 제일 먼저 제거될 일순위였으니까요. 회의실을 나서며 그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살아남으려면 평양을 떠나야 한다고. 같은 시각 국가보위성 대좌 리수정은 봉화진료소 지하 특별병동 앞에 서 있었습니다. 김정은을 치료했던 의료진 여섯 명을 비밀 유지 차원에서 처형하라는 명령서를 받은 순간이었습니다. 평생 체제에 충성해온 그녀였지만 죄 없는 의사들의 눈빛을 마주하자 무언가 깨졌습니다. 이게 우리가 지켜온 조국인가. 그날 밤 그녀는 보위부 내부망에서 탈북 루트 정보를 빼돌렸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자정, 장명수는 서해 해상 루트로, 리수정은 신의주 육로로 각자 북한을 탈출했습니다. 중국 단둥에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은 서로를 의심했지만 곧 같은 목적지를 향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국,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할 곳. 그리고 지금 서울 국정원 조사실에서 박철민 조사관 앞에 앉은 두 사람은 각자가 목격한 평양의 일흔두 시간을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서 듣고 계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북녘 땅의 진실이 여러분께 닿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밤 열한 시, 나 장명수는 당 중앙위원회 칠 층 복도를 걸으며 손에 든 극비 문서를 꽉 쥐었습니다. 삼십 년간 조직 지도부에서 살아남은 내가 오늘 본 것은 북한 권력의 심장이 멈춘 순간이었어요. 김정은 동지께서 급성 뇌출혈로 쓰러지셨다는 보고서. 의료진은 일흔두 시간 내 사망 가능성 팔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당 중앙은 즉각 대역 투입을 결정했고 나는 그 회의록을 작성했죠. 이 비밀이 새어나가는 순간 북한 사람 이천오백만 명의 운명이 바뀝니다. 아니, 내 목숨부터 위험해집니다. 같은 시각 평양 봉화진료소 지하. 나 리수정은 국가보위성 대좌로서 특별 명령을 받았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치료한 의료진 여섯 명을 제거하라는 것. 평생 북한 사람으로서 체제를 지켰지만 오늘 밤 나는 처음으로 의심했어요. 이게 정말 인민을 위한 일인가? 복도 끝 수술실에서 의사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내 손에 든 권총이 무겁게 느껴졌죠. 서른 발의 총알, 여섯 명의 목숨. 나는 북한 군인이기 전에 한 사람의 인간이었습니다. 그 순간 탈출을 결심했어요. 십이월 십팔일 새벽 네 시 총정치국 긴급회의. 최광호 총정치국장이 테이블을 내리쳤습니다. 장명수와 리수정 두 놈이 사라졌다. 놈들이 최고존엄의 건강 정보를 빼돌렸을 가능성이 크다. 북한 군부 실세인 그는 즉각 전국 비상령을 내렸어요. 국경 봉쇄, 항구 폐쇄, 평양 전역 검문. 하지만 우리 둘은 이미 평양을 벗어난 뒤였습니다. 장명수는 서해 해상 루트로, 나 리수정은 신의주 육로로. 북한 사람 두 명의 탈출이 체제 붕괴의 서막이 될 줄은 그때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십칠일 밤 열한 시, 저는 북한 평양 당 중앙위원회 건물 지하 삼 층 복도를 걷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이 복도를 수없이 오갔지만 그날 밤만큼 숨이 막힌 적은 없었습니다. 비서실장이 건넨 붉은 봉투 안에는 단 한 줄의 문장이 적혀 있었죠. 수령동지 위독, 일흔두 시간 비상 프로토콜 발동. 저는 북한 사람으로서 평생 체제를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김정은 사후 살아남을 수 있는 북한 간부는 없다는 것을요. 같은 시각 저 리수정은 북한 평양 보위성 지하 신문실에서 명령서를 받았습니다. 봉화진료소 의료진 여섯 명 즉각 처리. 북한 군인으로서 명령은 절대적이었지만 그날 밤 제 손은 떨렸습니다. 그들은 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김정은의 뇌출혈을 목격했다는 이유만으로 제거 대상이 된 북한 주민들이었죠. 저는 총을 들고 그들 앞에 섰습니다. 한 간호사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대좌동무도 언젠가는 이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박혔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새벽 세 시 북한 인민군 총정치국장 최광호는 작전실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장명수와 리수정 두 놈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는 북한 군부 실세 중에서도 가장 냉혹한 인물이었습니다. 김정은 사망설이 퍼지면 체제가 붕괴될 것을 알았죠. 전국 검문소에 비상령 내려라. 저 두 놈이 국경을 넘으면 우리 모두 끝이다. 북한 전역에 추적망이 깔렸습니다. 하지만 저 장명수는 이미 서해 해상 루트를 확보했고 리수정은 신의주 육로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탈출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밤 열한 시 북한 평양. 저는 장명수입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 부부장이라는 직함을 삼십 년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이틀 전 김정은 동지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은 순간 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당 중앙은 이 사실을 철저히 은폐하기로 결정했고 대역을 내세워 일흔두 시간 비상 프로토콜을 가동했습니다. 저는 그 회의실에 있었습니다. 보위부 간부들이 병원 의료진 명단을 읽어 내려갈 때 저는 알았습니다. 권력 암투가 시작되면 저 같은 중간 간부는 가장 먼저 숙청 대상이 된다는 것을요. 제게 남은 시간은 일흔두 시간뿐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북한 국가보위성 대좌 리수정. 저는 평생 조국과 수령님께 충성해왔습니다. 하지만 십이월 십팔일 밤 특별팀에 투입되어 받은 명령은 제 신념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치료한 의료진 여섯 명을 비밀리에 처형하라는 지시였습니다. 그들은 아무 잘못도 없었습니다. 단지 최고 지도자의 병세를 목격했다는 이유만으로 죽어야 했습니다. 저는 권총을 들고 병원 복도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우리가 지켜온 체제의 진짜 모습인가? 첫 번째 총성이 울린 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을 떠나야 한다고. 지십 육십삼 세 남성, 북한 사람, 군인, 건장한 체구, 위압적인 얼굴, 짧은 흰머리, 대장 군복의 별 네 개. 최광호가 책상을 주먹으로 내리친다. 북한 평양 총정치국 회의실, 낮 형광등, 미디엄샷, 고화질 실사. 십이월 이십일일 북한 조선인민군 총정치국. 최광호 총정치국장은 책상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장명수와 리수정이 사라졌다. 이 두 놈이 입을 열면 우리 모두 끝장이야. 군부 실세인 그는 즉시 전국적 추적 명령을 내렸습니다. 북한 전역의 검문소가 봉쇄되었고 국경경비대는 최고 경계 태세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장명수는 서해 해상 루트를 통해 빠져나갔고 리수정은 신의주 방향으로 육로 탈출을 감행한 뒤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법으로 북한을 탈출했지만 그들은 아직 몰랐습니다. 중국 단둥에서 운명적으로 마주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요. 십이월 십팔일 새벽 두 시 평양. 저는 당중앙청사 지하 삼 층 비밀회의실로 긴급 소집됐습니다. 북한 최고 권력층 열두 명만 모인 자리였죠. 회의 주제는 단 하나. 김정은 동지의 건강 이상을 어떻게 은폐할 것인가. 조직지도부 제일 부부장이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흔두 시간 안에 대역을 완벽히 준비하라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병환이 아니라는 것을요. 북한 권력의 핵심에서 삼십 년을 살아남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서는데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제 옆자리에 앉았던 선전선동부 부부장이 사흘 전 숙청당한 걸 그제야 떠올렸거든요. 같은 시각 평양 외곽, 저 리수정은 국가보위성 특별작전명령서를 받았습니다. 북한 최고 지도자의 건강을 담당했던 의료진 여섯 명을 스물네 시간 내에 비밀리에 처리하라는 내용이었죠. 북한 사람으로 태어나 평생 충성해온 제가 아무 죄 없는 의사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받은 겁니다. 지프가 달리는 내내 손이 떨렸습니다. 명령서 맨 아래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국가 최고 기밀, 이행 실패 시 본인 및 삼 대 가족 전원 처형. 저는 북한 군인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제가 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새벽 네 시 첫 번째 의사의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저는 차에서 내리지 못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아침 북한 군부 실세 최광호 총정치국장은 긴급 보고를 받았습니다. 조직지도부 부부장 장명수와 보위성 대좌 리수정 두 명의 핵심 인물이 동시에 연락두절 상태라는 내용이었죠. 최광호는 즉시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김정은 건강 이상을 아는 자들이 도주를 시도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는 북한 전역에 비밀 추적 명령을 내렸습니다. 국경경비대는 물론 중국 내 북한 정보원까지 총동원됐죠. 최광호의 계산은 간단했습니다. 저 두 사람이 국경을 넘으면 김정은 사망설이 전 세계로 퍼질 것이고 북한 체제는 붕괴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는 창밖 평양거리를 내려다보며 차갑게 중얼거렸습니다. 살아서는 못 나간다. 십이월 십팔일 새벽 세 시 북한 평양 당중앙위원회 비상회의실에서 나는 경악스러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김정은의 대역이 회의실에 들어섰을 때 나는 삼십 년간 쌓아온 충성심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는 걸음걸이부터 달랐습니다. 조직지도부 부부장인 내가 모를 리 없었죠.
회의가 끝난 후 최광호 총정치국장이 나를 따로 불렀습니다. 명수 동지, 자네는 본 것이 없네. 일흔두 시간만 버티면 되네. 그의 눈빛에서 나는 죽음의 그림자를 읽었습니다. 북한 권력의 핵심에 있던 나는 이제 제거 대상 일순위였습니다. 같은 시각 북한 평양 인민병원 지하. 나 리수정은 국가보위성 대좌로서 생애 처음으로 명령 불복종을 생각했습니다. 여섯 명의 의료진이 무릎 꿇은 채 총구를 맞대고 있었습니다. 김정은 동지의 건강정보 유출 혐의로 즉결 처형하라. 북한 보위부 상부의 명령이었지만 나는 방아쇠를 당길 수 없었습니다. 이들은 최선을 다해 치료했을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평생 지켜온 체제는 거짓 위에 세워진 허상이었다는 것을. 나는 권총을 내려놓고 의료진에게 속삭였습니다. 삼십 분 후 북쪽 비상구로 나가시오. 십이월 이십일 북한 평양 총정치국 작전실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최광호 총정치국장이 책상을 내리치며 포효했습니다. 조직지도부 부부장 장명수와 보위성 대좌 리수정, 이 두 놈이 동시에 사라졌다. 북한 전역에 특급 수배령이 내려졌습니다. 평양에서 신의주까지, 원산에서 남포까지 모든 검문소가 봉쇄됐습니다. 하지만 최광호는 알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김정은 사망설의 핵심 증인이라는 것을. 만약 이들이 한국으로 넘어가 증언하면 북한 체제는 돌이킬 수 없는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국경을 넘기 전에 반드시 사살하라. 생포는 필요 없다. 나는 박철민 조사관 앞에서 평양 일흔두 시간의 마지막 증언을 시작했다. 김정은 사망 은폐 작업이 시작된 지 마흔여덟 시간이 지났을 때 당 중앙위원회는 전국 간부들에게 긴급 화상회의를 소집했다. 화면 속 김정은은 분명 대역이었다. 목소리 톤이 달랐고 평소 습관처럼 하던 왼손 떨림이 없었다. 회의가 끝나자마자 조직지도부 부부장 한 명이 내 사무실로 찾아왔다. 장 동지, 자네도 알고 있겠지. 이번 일이 새나가면 우리 모두 끝이야. 그의 눈빛에서 공포를 읽었다. 북한 최고 권력층조차 자신의 목숨을 걱정하는 순간 나는 탈출 결심을 굳혔다. 같은 시각 나 리수정은 평양 보위성 지하 삼 층 특별 구금실에 있었다. 김정은 주치의 여섯 명이 손발이 묶인 채 바닥에 앉아 있었다. 리 대좌, 명령 이행하시오. 상급자가 권총을 내밀었다. 북한 사람으로 태어나 삼십 년간 체제를 위해 살았지만 이 순간만큼은 총을 들 수 없었다. 의료진 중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동무, 우린 그저 치료했을 뿐입니다. 나는 권총을 바닥에 내려놓고 뒤돌아 나왔다. 복도 끝에서 총성이 여섯 발 울렸다. 다른 보위부원이 명령을 대신 수행한 것이다. 그 순간 나는 북한 군인이 아닌 한 명의 인간으로 돌아갔다. 박철민 조사관이 녹음기를 멈추고 우리를 바라봤다. 두 분 증언이 일치합니다. 김정은 사망 은폐, 대역 투입, 의료진 처형. 하지만 현재 북한 관영 매체는 김정은이 정상 활동 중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장명수가 냉정하게 대답했다. 그게 바로 일흔두 시간 프로토콜입니다. 완벽한 대역과 언론 통제로 최소 육 개월은 버틸 수 있죠. 나는 덧붙였다. 하지만 북한 내부는 이미 균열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핵심 인물들이 탈출한 것만 봐도. 조사실 밖에서 긴급 전화벨이 울렸다. 박철민이 수화기를 들더니 얼굴이 굳었다. 북한군 총정치국에서 한국 정부에 공식 서한을 보냈습니다. 장명수와 리수정 두 사람의 즉각 송환을 요구한다고. 중국 단둥의 허름한 여관방에서 리수정을 마주했을 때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삼십 년간 평양 권력의 중심에서 살아남았지만 이렇게 당황한 적은 없었어요. 국가보위성 대좌가 왜 여기 있는 겁니까? 저를 잡으러 온 겁니까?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북한에서 봤던 냉혹한 보위부원이 아니라 두려움에 떨고 있는 한 사람이었죠. 우리는 서로를 노려보다가 동시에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도 탈출한 겁니까? 김정은이 정말 죽었습니까? 그 순간 조선족 브로커 조영철이 문을 박차고 들어왔어요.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최강호 총정치국장이 국경에 특별수색조를 풀었어요. 당신들 둘 다 현상금이 붙었습니다. 조영철은 우리를 지하 주차장으로 데려갔습니다. 한국행 비행기표가 있지만 공항까지 가는 게 문제예요. 북한 보위부가 중국 공안과 손잡고 단둥 전체를 뒤지고 있습니다. 저는 리수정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도망쳤습니까? 평생 충성했던 체제를 버린 이유가 뭡니까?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저는 의료진 여섯 명을 직접 총으로 쐈습니다. 김정은 치료에 참여했다는 이유만으로요. 그들은 북한 최고의 의사들이었어요. 그런데 당에서는 증거인멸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죠. 이 체제는 사람이 아니라 비밀을 지키기 위해 존재한다는 거요. 새벽 다섯 시 단둥공항 대합실에서 우리는 가짜 여권을 받았습니다. 조영철이 말했어요. 한국 국정원에 연락했습니다. 당신들이 가진 정보 때문에 특별기를 보낼 겁니다. 하지만 탑승구까지 무사히 가야 해요. 보안검색대를 통과하는 순간 중국 공안 두 명이 우리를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리수정이 제 손을 꽉 잡았어요.
만약 여기서 잡히면 북한으로 송환됩니다. 그럼 우리는 끝입니다. 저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김정은의 죽음을 세상에 알려야 한다. 평양에서 벌어지는 권력 게임의 진실을 밝혀야 한다. 이것이 제가 오십팔 년 인생을 걸고 탈출한 이유입니다. 박철민 조사관이 녹음기를 끈 순간 저는 처음으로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평양을 빠져나온 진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정은 동지의 사망 소식 때문만이 아니었어요. 그날 밤 당 중앙에서 내려온 이 차 지시서를 받았습니다. 김정은 사망 사실을 알고 있는 간부 명단이었죠. 제 이름이 열일곱 번째 적혀 있었습니다. 박철민은 숨을 죽이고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그 명단에 오른 사람들은 모두 일흔두 시간 이내에 비밀리에 제거될 예정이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당에 충성했지만 결국 제거 대상 일 호였던 겁니다. 다른 조사실에서 리수정도 같은 시각 자신의 진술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보위성 대좌로서 국가에 목숨 바쳐 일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 이십이일 새벽 세 시 제게 내려진 최종 명령은 끔찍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치료했던 의료진 여섯 명을 비밀 처형하라는 지시였죠. 그 중에는 제 동기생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처형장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깨달았습니다. 이 체제는 충성으로 지켜지는 게 아니라 공포로 유지되는 거라는 거요. 처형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저 역시 언젠가는 같은 운명을 맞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같은 시각 평양에서는 최광호 총정치국장이 비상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장명수와 리수정을 마흔여덟 시간 이내에 찾아내지 못하면 김정은 동지 사망설이 전국으로 퍼질 것이다. 중국 공안과 협조해서라도 반드시 생포하라. 만약 그들이 한국으로 넘어가면 우리는 끝이다. 회의실에 모인 북한군 고위 간부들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탈북이 아니라 북한 권력 핵심부 붕괴의 시작이라는 것을요. 최광호는 지도 위 서울을 손가락으로 찍으며 이를 갈았습니다. 그 두 놈이 입을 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한다. 박철민 조사관이 녹취록을 덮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두 분의 증언이 일치합니다. 김정은의 대역이 평양 곳곳에 나타났고 당 중앙은 일흔두 시간 동안 모든 것을 은폐했다는 것까지요. 저 장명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사관 동무, 아니 박 조사관님. 저는 삼십 년간 북한 권력 중심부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이 쓰러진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체제는 이제 끝이라고요. 리수정도 덧붙였습니다. 저 역시 평생 충성했지만 무고한 의료진 여섯 명을 처형하라는 명령을 받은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국가가 아니라 범죄 조직이라는 거요. 박철민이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평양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저는 창밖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최광호 총정치국장을 비롯한 군부 실세들이 권력을 나눠 가지려 할 겁니다. 하지만 그들도 알고 있을 겁니다. 김정은 없는 북한은 모래성이라는 거요. 리수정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와 장 부부장이 탈출한 사실만으로도 북한 내부는 요동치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가져온 정보는 북한 주민들에게 진실을 알릴 수 있는 유일한 증거니까요. 박철민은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사실을 나온 우리는 옥상에 올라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리수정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동무, 아니 장 선생님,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게 꿈만 같습니다. 저는 쓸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꿈이 아닙니다. 리 대좌. 이제 우리는 북한 사람이 아니라 자유인입니다. 그녀가 물었습니다. 북한은 정말 끝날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끝날 겁니다. 다만 그 과정이 얼마나 비극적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울의 불빛을 바라봤습니다. 그 불빛 너머 평양에서는 지금도 누군가 진실을 외치며 싸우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언젠가 반드시 들릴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한국 서울. 박철민 조사관 앞에 앉은 나 장명수는 마지막 증언을 이어갔다. 김정은의 생사 여부는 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것은 분명합니다. 십이월 십칠일 새벽 당 중앙위원회 긴급회의에서 김여정이 직접 일흔두 시간 비상 프로토콜을 지시했습니다. 박철민은 녹음기를 멈추지 않았다. 그의 눈빛에서 나는 한국 사람 특유의 냉철함을 읽었다. 평양에서 삼십 년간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던 내가 이제 한국 땅에서 북한 체제의 종말을 증언하고 있다는 사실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옆방에서는 리수정 대좌가 자신의 증언을 마무리하고 있을 것이다. 우리는 각자 다른 경로로 탈출했지만 중국 단둥에서 만난 순간 서로의 눈빛만으로 모든 걸 알아챘다. 북한 보위부 대좌와 당 조직지도부 부부장, 평생 체제를 지켜온 두 사람이 동시에 등을 돌렸다는 사실 자체가 평양 권력층에게는 재앙과 같은 신호일 것이다. 박철민이 조용히 물었다. 최광호 총정치국장의 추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우리를 반드시 찾아낼 겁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조사실 창밖으로 한국 서울의 야경이 펼쳐졌다. 평양의 어둠과는 전혀 다른 자유의 불빛들이었다. 박철민은 파일을 덮으며 말했다. 두 분의 증언은 북한 정세 분석의 결정적 자료가 될 겁니다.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제가 평양을 떠난 건 생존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저는 북한 주민들에게 진실을 알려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김정은 사망설의 진위와 무관하게 북한 권력층의 균열은 이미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 균열의 증인인 우리 두 사람은 이제 한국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이다. 체제는 언젠가 무너진다. 문제는 시간뿐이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